바로 강민주 도전자의 요리입니다.
이 소울 음식, 내 인생 요리인데 그냥 먹을 때 이 팍 이렇게 나오는 거. carne asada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사이드는 좀 fresh하는 살사 만들고요. 옆에는 과카몰리 있어요. 아보카도 퓨레 같이 생각해도 되고요. 좀 매콤하게 토마토 소스 만들 거예요. 그래서 다 합쳐서는 좀 이렇게 딱 밸런스 있으니까 딱 잘 될 것 같아요. Carne asada는 고기를 양념해요. 오렌지 주스하고 레몬 주스하고 좀 이렇게 좀 spicy한 거, tangy한 거 이렇게 다 섞고 marinate 해요.
멕시칸 스타일로 구운 고기에 살사, 과카몰리, 토마토 등 세 가지 소스와 토르티야를 곁들였습니다. 특히 오렌지 주스 등으로 밑간에 공을 들인 고기는 심사위원들에게 몇 위를 받을 수 있을까요?
아, 좋습니다.
김풍 씨를 이길 수 있을까요?
과카몰리도 괜찮고 이 소스도 괜찮고.
살사? 멕시칸 스타일.
네.
음, 음.
일 등, 이 등, 삼 등? 그냥 김풍 씨만 이기면 돼.
심사위원의 두 번째 선택을 받은 요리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
앞으로 나와주세요.
아, 마셰코는 아무나 오는 게 아니구나.
나, <laughs> me.
와우.
오, 민주가.
오늘 요리가 좀 다른 것 같고 인상 아우라도 좀 다른 것 같고 뭐가 뭐가 변했나요?
오늘은 좀 soul food.
Soul food.
네, 좀 만들고 싶었어요.
오늘 사이드가 너무 다양해요. 스테이크를 그냥 먹다가 과카몰리랑 같이 먹고 또 토마토 소스를 먹고 파히타 이 토티야로 랩해가지고 살사 다 집어넣어서 먹으면은 맛은 제일 있어요. 진짜 맛있는 요리였어요.
감사합니다.
그 맛이?
어, good job, Austin.
오늘 저희 의견은 이 등입니다.
아유, <laughs> thank you.
그래도 올라가세요.
강민주 도전자, 자신만의 소울푸드로 당당히 호평을 얻어냈습니다.
아, yeah!
매주 목요일 밤 아홉 시.